여러분 혹시 어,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교육 니즈 필요한가요? 네. 일반적으로 교육이 필요한가요? 예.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 그 교육을 일반적으로 like 좋아하나요? 여러분 결혼하신 분들 혹시 아이들 있으세요? 네. 아이들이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그럼 아이들이 그 교육을 좋아하길 바라시나요? 네. 그런데 아이들이 좋아할까요? 왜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해요? 재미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현대인들의 키워드로 뜬 게 재미란 말이에요. 재미. 이것 때문에 여러분 숏폼을 봐서 자칫 잘못하면 숏폼 중독에 걸리는 사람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거든요. 너무 자극적인 재미에 빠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어찌됐든 재미를 줘야 좋아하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들한테 교육이 필요성만 강조할 게 아니라 뭘 강조해야 돼요? 교육을 재미를 줘야 되는데 우리는 재미가 아니라 필요성만 강조해. 학교의 선생님도 필요성을 강조하고 부모님도 필요성을 강조하고 좋아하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긴 하는데 할 수 없이. 할 수 없이 하는 일을 오래 할 수 있어요? 오래 하기 힘들어. 옛날에는 대학을 졸업하면은요, 직장을 차지하고 그 직장을 차지하면은 육십 세까지 가고 그리고 한 십 년 있다 죽어. 라이프 사이클이. 그러니까 필요한 거를 재미가 없어도 억지로라도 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고 시험 합격하고 여러분 그러면 되는 시절이었단 말이에요. 그때는 칠십, 팔십에 죽으니까. 지금은 칠십, 팔십에 죽어 안 죽어 여러분? 죽어요? 아, 개인적으로는 모르지만 이렇게 말할 때 그냥 공감으로 내가 뭘 원했느냐 하면은 칠십, 팔십에 안 죽는다는 말을 듣고 싶어서 한 얘기인데 그걸 가지고 개인적으로 나는 죽을 수도 있고 그걸 어떻게 아냐고. 어떻게 살아봐야 알지. 이렇게 놀랍게 인생을 복잡하게 살지 말자니까요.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자니까요. 안 죽어요. 앤드루 응이라는 스탠포드대 교수이면서 코세라라는 소위 그 온라인 교육그룹을 만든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앤드루 응. 여러분 그는 에이아이 사 대 천왕이라고 불러요. 에이아이 분야의 세계적인 천재예요. 그런데 앤드루 응은 젊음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말해요. 젊음이란 백 세 이하인 사람. 그럼 여러분이랑 나랑 똑같아 지금. 나 나이 들었다고 차별하지 마 여러분. 백 세 이하인 사람은 다 젊은이다 이거예요. 백 세 이하인 사람은 다 젊은인데 어떤 놈은 노인처럼 살고 어떤 사람은 젊은이처럼 살아. 그러니까 팔십, 구십, 백이 돼도 젊은이처럼 사는 사람이 청년이야. 스무 살밖에 안 먹었는데 웬만하면 자기 고집만 하면은 여러분 노인이요. 그래서 이십 대 노인도 있고 구십 대 청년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우린 죽기 힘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죽기 힘든 시대. 워런 버핏이 지금 구십삼 세인데 이제야 여러분 씨이오에서 물러나겠다고 했습니다. 구십삼 세인데. 그런데 그분 얘기가 그랬습니다. 구십 대 접어드니까 뭔가 달라지긴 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가 의사결정하는데 지장이 없다. 그래서 이사회 의장으로는 남아있겠다. 여러분 또 워런 버핏 하면 끄덕끄덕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또 워런 버핏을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까? 가끔 보면은 몇 사람 때문에 워런 버핏을 설명하다가 열두 시 반까지 가는 경우가 있다니까. 좀 몰라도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넘어가면. 웬만하면 다 투자해본 사람은 알 거고 또. 예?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여러분 구십, 구십은 청년이에요. 구십은 청년. 어, 일요일 날 전국 노래자랑을 제가 우연히 봤어요. 거기 어디더라? 그런데 놀랍게도 우수상을 누가 탔느냐? 만 구십 세 되신 분이 탔어요. 구십 세 되신 분. 목소리가 전혀 변함이 없어요. 난 깜짝 놀랐어요. 아, 구십 세 돼서도 저럴 수 있구나. 여러분이 육십에 정년퇴직을 해도 그 다음 또 육십 년을 이상을 살아야 되는 세상에 여러분은 이미 살고 있어요. 그래 지금 좀 불편하더라도 마음 내려놓고 여러분 그 다음 또 있다 생각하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편안하게. 어떤 놈은 육십 년 살고 또 육십 년 살고 또 육십 년을 살아야 될지도 모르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인류를 장수하게 만들기 위해서 기를 쓰고 있는 우리 현실이에요. 아이티를 넘어서 비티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비티. 여러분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그냥 안다고 빨리 해버렸어요. 아마존, 아마존 아시잖아. 아마존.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가 여러분 지금 베네치아에서 이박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결혼식을 올립니다. 결혼합니다. 그 사람 나이 내일 모레 육십입니다. 그런데 이혼하고 자기가 가진 재산의 거의 절반을 전처한테 물려주고 전처는 체육교사한테 결혼해가지고 지금 자선활동하고 있고 참 그런 남자 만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이혼을 하길 바랬는지 몰라. 훨씬 젊은 체육교사하고 다 결혼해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지금 뭘 해요? 자선만 하고 자선사업만. 여러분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또 그래요. 나도 제프 베이조스 만났으면 그럴 수 있다. 이런 여자들 나는 많이 봤어. 예. 여러분 베네치아에서 삼 일 동안 결혼식을 올리고 세계적인 스타들을 지금 아마 하객으로 초청한 모양이에요. 여러분 그들이, 그들이 이제 결혼식 올렸는데 육십이 다 돼가는데 빨리 죽고 싶겠습니까? 오래 살고 싶겠습니까? 이 대답도 그렇게 어려운가요? 오래 살고 싶지. 오래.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죠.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건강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기 몸에 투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젊어지느냐? 어떻게 하면 더 늙지 않느냐? 늙지 않느냐는 걸 우리는 항노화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요즘은 항노화를 넘어서서 역노화, 육십 대를 어떻게 삼십 대로 만들 수 있느냐. 여러분 이런 기술까지 지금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개발하고 있어요. 빈살만, 빈살만. 이 친구도 돈이 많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아직 젊지만 그런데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지 않겠어요? 그도 우리 돈으로 수조 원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어디에?
빛이. 생명 연장, 항노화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그렇게 돈 많은 놈들은 이백 년, 삼백 년 살고 돈 없는 우리는 빨리 죽고 이제는 빈부격차가 아니라 수명의 격차, 건강의 격차까지 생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물론 여러분은 이 분야의 전문가들이 계시겠지만 혁신은 뭐냐? 혁신은. 창조는 그래. 창조. 창조와 혁신은 전혀 달라. 창조는 새로운 약을 개발해야 되는 거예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창조해가지고 새로운 약을 개발해내면 그건 누구한테 쓰느냐? 돈 있는 놈한테 쓸 수밖에 없어. 그런데 기업은 창조해가지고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 약을 몇 사람만 먹어가지고 여러분 회사가 버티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중이 먹어야 됩니다. 맞습니까? 대중, 일반 대중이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뭘 하느냐? 혁신을 해요. 혁신은요, 지금 특별한 약, 다시 말해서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밖에 먹을 수 없었던 그 약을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시골에 있는 사람도 먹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게 혁신이에요. 그래서 창조는 두 배, 세 배의 가치를 창조한다면 혁신은 천 배, 만 배, 십만 배 가치를 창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혁신이 중요하다. 그게 창조 혁신이라는 얘기입니다. 너무 딱딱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 표정이 또 딱딱하게 굳어져요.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지면 여러분 뇌가 반응한다니까. 이게 뇌가 반응하는 것은 지금 호르몬으로 개, 발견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 인간한테 발, 이 호르몬이 몇 가지가 있느냐, 한 삼천 가지가 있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그 중에서 과학자들, 의학자들이 발견해낸 게 기껏해야 팔십 가지랍니다. 팔십 가지. 우리 뭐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아까 말한 뭐 코르티솔, 뭐 이런 호르몬들 있잖아요. 요거 팔십 개밖에 개발을 못해. 발견을 못했어. 나머지 호르몬이 발견되면 우리 몸의 신비함이 하나씩 하나씩 밝혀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표정 하나 바꿔도 내 몸에서 건강 작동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본의 하루야마 시게오라는 어, 한의사이면서, 다시 말해 동양의사이면서 도쿄대 의대를 나와가지고 양의학, 양의, 이게 동서양 의학을 같이 접목했던 하루야마 시게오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몸속에 제약 공장 시스템이 있다. 아주 쉽게 표현합니다. 우리 몸속에 제약 공장 시스템이 있다. 내가 인상을 쓰고 내가 화를 내고 내가 부정적으로 반응하면은 독약 공장이 가동이 되고, 내가 웃고 즐겁게 노래 부르고 기뻐하면 보약 공장 시스템이 가동이 된다. 이건 누가 선택해? 누가 선택해? 내가 선택해, 내가. 내가. 여러분 선택 한번 해보세요. 지금 표정을 이렇게 하고 있지 말자고 몇 번을 얘기해도 표정을, 그래서 제가 미안합니다. 의자가 없네요. 어, <clears throat> 한번 제가 본능적으로 여러분한테 위협을 가해보겠습니다. 네. 어, 오해 마시고요. 여러분 중에 반응이 없는 분, 아니 지금 반응 잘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반응이 없는 분이 있으면은 한 분을 이쪽으로 모실까요, 말까요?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네? 딱 한 번만 이쪽으로 모실까요?
여러분 정말 용기 있는 분들입니다. 대답하세요. 예 하고 대답하잖아요. 다른 조직 가면 아니라고 해요. 아니라고. 그런데 일반적으로 예 했던 아니라고 했던 우리 마음속에는 똑같은 생각이 있어요. 나만 아니면 한 놈 나가는 게 좋다. 나만 아니면 한 놈 나가는. 나만 아니면. 이게 여러분 인간의 동물 본능이에요. 본능. 이 본능은 다 그래. 나만 아니면 한 놈 나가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예? 아무도 안 나가는 게 좋지만은 사실은 아무도 안 나가는 것보다 한 놈 나가는 게 최고란 말이에요. 나만 아니면. 여러분 이게 인간 본능이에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을 이쪽으로 한 분을 모실 수도 있다라는 그런 본능적인 경고를 한번 드려보는데요. 오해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또 이것 때문에 심각해집니다. 나 나가면 어떻게 하냐. 요즘은 불안이 불안을 가져와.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도 유튜브 한다고 했잖아요. 저도 구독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여러분 이쪽으로 한 명 나오게 해서 내 적을 만들겠어요? 그런 일 없어요. 그런 일 없어요. 그냥 여러분 한번 분위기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건데 이걸 가지고 어떤 사람 막 따집니다. 여러분 교육받으면서 따지는 사람 많아요. 오해 마세요. 반응이 다 달라요. 교육은 자극이거든. 자극에 대한 반응이 달라요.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막 말이 다른 데로 퍼져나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말이 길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지금 요거 빨리 끝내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멈춰 있잖아요. 지금. 예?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멈춰 있어. 대답했으면 어떻게 해야 나가느냐? 이렇게 해야 나가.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나가. 이렇게 해야. 어? 이거 나가. 어, 어, 안 나가. 안 나가. 날씨가 더워집니다. 불행한 사람의 특징은 날씨가 더워지면 그걸 가지고 또 따지기 시작합니다. 불평 생산, 그들은 불평 생산 기업이라니까? 나가면서 막 더우면, 아, 더워 죽겠다고. 어? 봄이 없다고, 지금. 아, 오월부터 더우면 어떻게 하냐고 막 흔들어. 그러면 여러분, 해가 살짝 숨던가요? 흔들면 여러분 흔들어봐. 더 더워. 그런데 여러분 행복한 사람들의 특징 바꿔보면 됩니다. 사소하게 살지 마세요. 아니, 저기 심각하게 살지 마세요. 나가서 햇볕이 꽉 햇볕이 막 쬐고 있어. 갑자기 얼마 전까지 시원했는데 갑자기 막 햇볕 때문에 너무 더워. 그러면은요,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어? 여름이네? 여름이니까 더워. 겨울에 추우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어? 겨울이네? 여러분, 우리 남자분들은 집에 가면 사모님이 말이 많아. 잔소리를 많이 해. 일반적으로 여자는 말을 많이 해. 그래 집에 가서 잔소리를 많이 하는 여자 보고 어떤 놈은 잔소리 많이 하는 여자와 못 살겠다고 이러는데요. 여러분 한번 패러다임 바꿔보세요. 간단합니다. 잔소리를 하면 마음속으로 외쳐. 어? 여자네? 여러분 여자니까 말이 많아. 말이 없는 사람과 살고 싶으면 유발 하라리라고 여러분 호모데우스 사피엔스 썼던 석학 있죠?
이 차 질문 없다니까요. 예, 그분은 여러분 남자하고 살잖아요. 남편이, 남편이 매니저예요. 우리나라에 올 때도 같이 왔어요. 예, 본인도 남, 남자인데 둘이 남자. 여러분 샘 올트맨 누군지 아시죠? 오픈 에이아이 창업자 아시죠? 예, 샘 올트맨도 여러분 남편하고, 남편하고, 남, 남자죠. 그분도 남자고 자기 남, 남편이죠. 아마 이분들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은 우리처럼 여자가 말이 많다, 잔소리가 많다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사실 거예요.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내 아내를 남자로 바꿀 수 없잖아요? 한번 바꿔볼 작정이에요? 왜 대답을 또 안 해가지고. 남자로 바꿀 수 없어. 그러면 간단하게 어? 여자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더 좋은 방법. 집에 딱 들어갔는데 여자가 잔소리를 해. 여자가 하는 잔소리의 십중팔구는 나 잘하라는 얘기입니다. 자기 관리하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가정교육입니다. 교육이에요. 저는 집에 들어갈 때 제 아내가 말이 많으면 옛날에는 어? 여자네? 그랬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어? 교육이네? 여러분 교육이야, 교육. 가정교육을 받아야지, 교육을. 여러분 교육을 받아야 인간이 바꿔지지 않겠습니까?